인내하라 인내하라 구독하라 구독하라. 만수르 만수르 갑수르입니다. 여러분 오늘 장 어떠셨나요? 네. 일단 먼저 수익 인증해 드리겠습니다. 그 케이엘넷 오랫동안 저를 계속 손실 중으로 괴롭혔다가 천신만고 끝에 또 수익을 냈습니다. 네, 물론 엔케이맥스보다는 덜 인내했지만 그래도 어떻게 인내한 보람으로 케이엘넷이 오늘 수익을 줘서 오늘 분할 매도를 했습니다. 네, 한 20% 가까이 될 때 한번 매도하고 중간에 또 이제 상한가 걸어놓은 게 또 매도가 됐더라고요. 네, 그래서 33% 원금 300으로 100만원 수익을 올렸습니다. 오늘 네, 수익 인정해드리겠습니다. 간만에 또 수익을 올렸네요. 네, 좀 이런 게 자주 있어야 되는데. 네, 케이엘넷을 한번 보실까요? 네, 케이엘넷을 보시면, 네, 제가 이쯤에서 아마 제가 작년쯤에 샀을 거예요. 네, 이것도 한 1년 기다린 건데 한 이쯤에 샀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재작년이었군요. 그래서 1년을 재작년에 사고 거의 뭐 2년 가까이 기다린 건가요? 네. 이제 여기서 갈 줄 알고 산 거죠. 그죠? 네, 이렇게 보시면, 네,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갈 줄 알고 산 건데 더 빠진 거죠. 그죠? 네, 그래도 일단 다행히 이제 수익권에서 이제 팔았습니다. 이게 지금 뭐 여기서 과연 끝날 것인가라고 생각하지는 않고, 제 나름대로 일단 이제 금액이 적은 것들은, 제가 투자 금액이 적은 거는 일단은 뭐 한 3, 40% 정도면 거의 제가 수익 분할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엔케이맥스 같은 경우는 사실 3, 40%에 만족하지 않고 2배 이상을 보기 때문에, 그래서 엔케이맥스는 끝까지 버티고 있었는데, 일단 케이엘넷은 네, 30%가 넘었기 때문에 이제 분할 매도로 전부 매도했습니다. 뭐 금액은 크지 않아서. 네, 일단은 그럼 여기서 우리가 그냥 여기서 수익을 냈다 하고 이제 끝낼 게 아니라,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제 배울 게 뭐가 있는지를 이제 차트를 공부를 해야죠. 네, 보시면 어떻습니까? 일단 크게 한번 해먹었잖아요. 크게 한번 해먹었고 쉬는 기간이 좀 길다. 쉬는 시간이 좀 길다라고 생각하시면 섣불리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섣불리 들어가지 마시고 뭐 차라리 뭐 분할 매수를 한다든지 하고 들어가셔야 되는데, 일단은 몰빵하면은 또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또 손실 중으로 이제 인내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오는 거죠. 그러니까 분할 매수가 참 중요하다는 걸 알겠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우리가 힌트를 얻은 게, 그때 거래량이 조금 있었어요. 이거에 비하면 아주 조금인데, 그럼 우리가 보통 거래량이 발생하고 나서 3개월 이상에서 6개월 정도를 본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한 1, 2, 3, 4, 5개월째 이제 큰 상승이 한번 나왔고, 그럼 이제 요것도 다시 한번 여기서 큰 거래량이 안 되면 여기서 끝날 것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저는 끝까지 버틴 거죠. 그래서 한 또 두 달을 또 인내를 했죠. 저는 인내를 해서 요거를 이제 맛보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런 차트의 흐름을 자꾸 이제 눈에 익어놔야 돼요. 그러니까 흐름을 보셔야 돼요. 이렇게 딱 1 플러스 1은 2다 이런 이렇게 수학같이 그런 법칙이 아니라 흐름을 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네. 네, 하여튼 그랬고요. 일단은 혹시 또 제가 중간중간 케이엘넷 괜찮다고 계속 제가 이제 리딩을 했었는데, 혹시 케이엘넷을 제 가이드를 믿고 매수하셔서 수익을 내시거나 아직 보여주신 분, 일단 수익권이신 분 축하드리고요. 네, 오늘 시장 보시면, 네, 종합주가 코스피 형님은, 네, 전화가 와서, 네, 전화가 와서, 지금 종합주가 지수를 보면 제가 원하던 게 바로 옆으로 일단은 최소한 안정적으로 횡보를 해주면 된다. 최소한 이 지지선을 지지해주면서 횡보해주길 바랬는데 오늘 괜찮게 나왔죠. 옆으로 횡보해주는. 네, 그래서 시장이 안정됐고, 그 다음에 코스닥 동생은, 네, 어떻습니까? 코스닥 동생도, 네, 최소한 여기 직전 전고점 여기를 지지를 해줘야 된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딱 맞고 다 올라갔죠. 이렇게 지지를 해줬죠. 그래서 옆으로 횡보 괜찮습니다. 시장 안정적입니다. 네, 문제는 이제 제가 보유하고 있는 엔케이맥스입니다. 엔케이맥스. 엔케이맥스 보시면, 오늘도, 네, 지지를 했어요. 지지를 했지만 종가가 점점 떨어졌어요. 그죠? 종가상으로는 좀 기분 좋지 않아요. 그죠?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오늘도, 여기 또 이탈을 하나 얼마나 좀 조마조마했는데, 짜증납니다. 정말 짜증났습니다. 오늘 장면 아마 저 같은 마음이신 분이 많으실 텐데, 네, 엔케이맥스 고약합니다. 하여튼 고약한 만큼 얼마나 큰 시세를 줄지 지켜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어제 말씀드린 대로 이제 61선이 121선을 저기 보시면 이게 잘 겹쳐서 잘 안 보이는데 이 파란 선이 61선, 그다음에 녹색 선이 121선인데 이제 역전했습니다. 제대로. 그래서 계속 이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계속 그러면 파란 선이 올라가고 121선이 이렇게 수평으로 해서 정배열이 계속 유지되기 위해서는 어떻습니까? 여기 계속 지지해야 되고 최소한 61선을 막고 지지하고 상승을 해줘야 되는, 좀 이렇게까지 좀 길게는 안 갔으면 좋겠지만 혹시나 길게 가더라도 좀 이렇게 지지는 꼭 해줘야 된다는 거. 최소한 제가 여기 또 두 번째 선을 걷지만 요것마저는 이탈하지 마라. 요걸 이탈하면은 정말 익사 이제 물속에 잠수하는 거랑 똑같은, 제가 옛날에 여기서 비유를 했었는데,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올라가다가 여기서 한번 이렇게 급락을 했잖아요. 그리고 요거 여기서 조정받고 올라가는데 두 달 걸렸어요. 그렇지만 요거는 이거보다는 그렇게 길지는 않을 거라 생각은 하는데, 그래도 좀 꼭 지지를 해서 시간이 더 걸리지 않게끔 좀 잘 지지해줘서 큰 폭등도 안 바랍니다. 여기만 지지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당분간은. 네. 그러다가 호재로 큰 폭등 나오면 thank you고요. 네. 그리고 네, 원풍물산은 제가 조금씩 오늘도 샀습니다. 물론 금액은 적지만 한 50만원치 샀는데, 네, 저는 이제 요거 삼각 수렴해서 좀 이제 여기냐 여기냐 이제 한번 저거 한번 보자 이거죠. 그래서 저는 일단 상방으로 생각하고 한번 조금 조금씩 했습니다. 만약에 신규 매수하실 분은 하방이 될 수도 있으니까 어떻게 분할 매수 소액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원풍물산은 그렇게 재무 매출이 좀 점점 하락하기 때문에 그렇게 큰 금액을 넣기는 부담스러운 종목입니다. 네. 그리고 네, sga솔루션즈 21선을 돌파해 줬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21선이 머리를 틀려고 하죠. 그러면서 61선 가고 이제 121선 이러면 정배열 또 이제 계속 유지되는 겁니다. 정배열. 네, 5일선이 21선을 골든 내주고 이렇게 가야 또 1000일선을 또 도전하러 가는 겁니다. 네, sga솔루션즈 괜찮습니다. 관심 갖기 바랍니다. 신규 매수하실 분은 분할 매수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단 소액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네. 또 이렇게 올라갔다가 확 빠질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변동성이 심한 거니까 절대 큰 금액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네, 그리고 K사인도 이제 슬슬 지금 여기서 많이 이제 지금 뭐 여기 비빌거렸지 않습니까? 이제 쌍바닥 만들고 이제 다시 한번 하락했다 다시 재차 올라가려고 하는 거의 3바닥까지 단기 3바닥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돌파해주면 또 크게 대시세 한번 낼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kcc건설은 뭐 아직은 네, 11선을 여기 5일선을 이탈했지만 11선을 지지했다가 오늘 5일선 회복했습니다. 그러면 내일 한번 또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아, 내일 금요일이네요. 그러면 다음 주를 기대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그리고 the midong, 아, 미동 오늘 좀 미동 변동성이 있었는데 좀 빠졌네요. 오늘 자율주행 많이 빠졌나요? 네, 자율주행이 이렇게 좋지는 않았네요. 올라간 주식은 있지만, 네. 네, 하여튼 미동 좀 약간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저는 많이 물려서 여러분은 그런 실수를 저지르지 않기를 바라는데, 네. 네, 하여튼 미동은 다시 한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여튼 매수는 접근하지 마시고요. 네. 그 다음에 이루어. 오늘 이루어, 네. 5G가 올랐나요? 네, 5G가 좀 괜찮았네요. 네, 이루온. 네, 이루온이 지금 5G 주로서는 아주 크게 오른 적이 없어요. 후발주죠. 문제 한번 어떻습니까? 보이지 않으십니까? 한번 이렇게 갈 것 같은 느낌 아닙니까? 어제 제가 예언한 대로 거래량 폭발해주고 돌파 좀 해달라 했는데 거래량은 좀 아쉽습니다만 그래도 돌파를 해주었습니다. 이루온 내일 금요일이지만 한번 더 시세를 내줄 것 같기도 해요. 네, 이루온 좋습니다. 보유하신 분 끝까지 버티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덱스터는 네, 오늘 뭐 조정이 나왔네요. 일단은 아직 5일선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5일선을 이탈하면 60일선, 21선까지는 지켜봐야겠죠. 하지만 조만간 요거는 다시 뚫을 거라고 전 믿습니다. 그리고 원익큐브, 네, 어때요? 한번 이탈했지만 다시 회복해주고 더 또 상승해줬죠. 네, 요거 최고가 1960원은 돌파해줄 거로 보입니다. 네. 그리고 셀바스ai 지금 보십시오. 다 돌아가면서 이제 올라가게 돼 있어요. 여태까지 비빌거렸던 거 이제 셀바스AI도 오늘 9%까지 올랐었네요. 10% 가까이. 그리고 종가상으로는 6%로 맞췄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이것도 뭐 내일 한번 크게 시세 줄려나요? 네, 셀바스ai 네, 지금 마이너스 5% 손실 중이고요. 네, 그리고 네, 뭐 특별한 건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 하여튼 오늘 일단 코스닥하고 코스피 장이 횡보를 했지만 그래도 안정적으로 갔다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 지금 코스닥 중소형주에서 다 개별적으로 다 돌아가면서 올라가고 있죠. 그렇게 안 움직였던 셀바스ai도 올라가고 이루온도 이렇게 돌파하면서 올라가줬고 또 SG솔루션도 다시 반등 기회를 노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다 돌아가면서 올라갈 수 있으니까 좀만 더 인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좀 꼭 좀 눌러주실 거죠? 네, 만수르 만수르 갑수르였습니다. 여러분 안녕.